아니, 이거 지에스피알 한다고, 어? 이거 만어사에까지 이러고 왔으니, 어? 대박 아닙니까? <laughs> 어? 아, 내가 이 비 오는 날, 어? 이, 이걸 보여주려고 다들. 자, 여기는 만어사. 아, 우리의 소원은 통일인데 우리의 소원은 매출이라 이렇게 손님 없는 날 이 하늘의 기운을 좀 받으러 왔습니다. 아, 저기 부처님도 계시고 대웅전도 있는 것 같네요. 일단은 아, 절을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서 댄스를 추면은 부처님이 노여워 하실라나? 아, 이거 유튜브에 올릴 만한, 업로드를 할 만한 영상을 찍어야 될 텐데. 곧 개봉박두. 아, 제가 이거 또 끼고 오지 않았겠어?